수많은 기대와 이슈를 낳았던 슈퍼스타 케이쓰리 탑텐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그 과정에서 발견된 슈퍼스타 케이쓰리의 합격 법칙이 깨알 같은 재미를 선사하고 있는데요.
가장 많이 본 뉴스 삼 위 슈퍼스타 케이쓰리 의외의 법칙.
슈퍼스타 케이 원, 투 법칙 두 번째, 미모의 여성 출연자는 탈락한다.
안녕하세요. 스무 살 정슬기입니다.
시즌 원에서 청순 가련한 외모에 수준급의 가창력을 보여주었던 정슬기 양.
잘 들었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합격.
제이의 이수영을 꿈꿨던 그녀는 본선 진출을 코앞에 두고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또 신철 씨의 조카로 알려져 화제가 됐던 시즌 투 미모 담당 이연지 양.
어떤 사람보다 감정이 낫던지 가창력이 좋던지 뭘 하나를 해야 되는데 얼굴이 너무 예쁘신 거 말고는 저는 장점을 찾을 수가 없네요. 불합격입니다. 죄송해요.
빼어난 외모에 가려 노래 실력은 빛을 발하지 못했는데요. 슈퍼스타 케이쓰리 법칙은 깨진다. 미모의 여성 출연자도 합격한다. 시즌쓰리 뉴욕 예선에서 수수한 모습에 독특한 목소리로 시선을 모았던 투개월의 김예림 양. 조별 미션에서 신지수 씨의 음 이탈에도 차분하게 자신의 실력을 선보인 그녀는 탑텐에 진출하는 쾌거를 이뤄냈지요. 방송 이후 점점 진화하는 김예림 양의 미모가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신세경 씨를 닮은 외모로 슈퍼스타 K 사상 최고의 여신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또
슈퍼스타 K 원, 투 세 번째 법칙, 강력한 우승 후보자는 탈락한다. 아픔을 담은 노래로 시즌 원의 최종 우승자로까지 점쳐졌던 김현지 씨.
오히려 너무 프로페셔널해 보이는 게 마이너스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김현지 씨는 아이러니하게도 너무 전문가적인 실력 때문에 본선 진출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시즌투에서는 제이의 보아로 불리며 주목을 받았던 현승희 양이 있었지요. 오 년 전 열한 살 보아로 유명세를 치렀던 현승희 양, 더 성숙해진 실력으로 유력한 탑텐 후보로 거론됐었는데요. 하지만 본선 진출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무대 울렁증을 극복하지 못하고 아쉽게도 탈락한 현승희 양. 슈퍼스타 케이쓰리 법칙은 계속된다.
그는 단번에 몰입하게 만드는 매력적인 보이스로 심사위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노래를 아주 잘하네. 응, 노래를 아주 잘하는 스타일이고.
잘한다고 그 얘기 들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며 당당하게 슈퍼위크에 진출한 박장현 군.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승철 씨의 극찬 때문이었을까요? 슈퍼위크 첫 번째 미션에서 긴장한 탓에 박자를 놓쳐 실망감을 안겨줬습니다.
어, 제가 극찬했던 사람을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박장현 씨 탈락하셨습니다.
결국 탈락하며 시즌 일, 이의 우승 후보 법칙을 이어갔습니다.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